평화의 시대, 연간 천칠백만 명이 찾는 관광특구 속초. 그 중심에 세컨하우스와 임대를 동시에 누릴 수 있는 속초 마리나베이. 바다, 호수, 산을 한눈에 볼 수 있는 조망권과 가까운 편의시설은 탁월한 입지 조건을 자랑합니다. 천혜의 자연환경이 배경으로 건축 미학을 담아 시선과 마음을 사로잡는 아름다운 디자인. 전 세대와 대형 야외풀에 공급되는 천연 암반 해수가 건강까지 생각한 진정한 휴식을 선사합니다. 세련된 인테리어, 편안한 공간. 세컨하우스와 임대까지 가능한 속초 마리나베이.
당신의 삶에 플러스가 되는 속초 마리나베이. 저 길령우가 자신있게 추천합니다. 지금 바로 전화주세요.